안녕하세요, 랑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벨라이트라고 새로 나왔는데, 4월 26일날 나왔나? 이게 벨하임하고 인슈라우디드하고 이런 생존 관련 게임류라고 해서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성별은 없고 그냥 외모로 성별이 되는 것 같아요. 아저씨, 오케이. 무난한 아저씨를 해보겠습니다.
Isn't it funny how one small
오케이. 로딩했고, 잠깐만요. 일단은 처음에 시작하면 이렇게 여기서 시작을 해요. 뭐가 있나 위에? 오, 때린 저는 따로 루팅할 건 없네요. 헤어든. 헤어든은 저지대에서 가장 오래된 정착촌으로 여겨지만 갈등은 그 기반에 뿌리 내렸습니다. 살짝 번역이 그런 느낌 있죠. 번역기 돌린 거. 살짝 그런 느낌 나요. 일단은 드브론 요크린 장로에게 말하기. 그래픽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점프가 조금 슬로우 모션이네요. 전반적으로 그래픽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면은 주석, 베리. 뭔가 새로운 거 습득하면은 이렇게 레시피 같은 게 올라가나 보네요. 나무. 맵을 한번 열어볼까요? 일로 가는 거네요. 괜찮은데? 이게 판매율이 되게 높다고 하던데요? 10위권 안에 계속 들고 있다고? 별 소리 아니야? 수확. 인근 마을 소유라서 루팅을 못한다고 나오네. 여기 프레임 나오는 건 이제 눈에 거슬리니까 뺄게요. 마을 도착했습니다. 잠을 자면 체력이 모두 회복됩니다. 당신이나 동료가 전투에서 패배하면 리스폰하지만 일정 시간 동안 부상을 입습니다. 치유되기 전에 다시 패배하면 영원히 죽습니다. 부상은 다양한 부상이, 영원히 죽습니다. 그러면 뭐야? 게임 못하는 건가? 그런데.
I'm hungry.
느낌이 내가 이 마을을 뺏어야 되는 건가?
Don't have to, sir.
일단은 보드런, 아니, 도브런, 요크린.
I think we need to talk, traveler. You're a new face around here, and you rarely elsewhere for this village.
여행자여, 우리가 얘기를 나눠야 할 것 같습니다. 당신은 여기서 새로운 얼굴이고 뉴페이스고, 저는 무엇보다도 제 마을에 대한 의무가 있습니다.
The village first and foremost. I need to know who you are and why you came.
당신이 누구이고 왜 여기 왔는지 알아야 합니다. 제가 무언가를 잘못했네? 말이 안 되잖아. 저는 당신에게 해를 끼칠 생각 없습니다. 저는 답을 찾으러 저지대에 왔습니다.
Looking for answers, huh? Could give you all the information you need, and you can be only keep a death sentence these days.
완벽한 세상에 대한 답을 찾으러 왔다고? 하지만 요즘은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도 사형선고나 마찬가지입니다.
As long as you're asking questions, you're putting us in danger.
당신이 질문을 하나 우리는 위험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뭔가 운동권인가 보네. 저는 적어도 지금은 마을에 머물 수 있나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차가운 대답을 줄 몰랐습니다. 저는 뭘 해야 할까요? 마을에 머물 수 있나? 질문을 하는 한 우리를 위험에 빠뜨릴 것이래. 그건 제 문제도 아니고 헤이든의 문제도 아닙니다.
My problem or Hayden's problem either. Go build yourself a shelter somewhere if you insist on staying in the ruins.
저지대에 머물고 싶으시다면 어딘가에 스스로 피난처를 지으세요.
Come back when you're set up.
준비가 되셨다면 돌아오세요. 그러면 뭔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Maybe you can earn your keep.
뭔가 알바 구한 느낌인데. 여러 가지 건물 짓고 B를 눌러서 오두막을 짓고 각 건설에는 건설에 필요한 자원이 필요합니다.
기존 마을에 너무 가까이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모든 종류의 자원에 가까운 좋은 장소를 찾는 것은 당신의 물류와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은 이것저것 좋은 자원이 있는 곳에다가 설치를 하라는 건데, 일단 아래로 내려가 봅시다. 남쪽으로. 보통 광석이랑 나무랑 저기 뭐냐 물이 있는 데가 제일 좋죠. 강가. 여기는 소가 많네. 여기는 적이 아니겠죠? 선스팁 계곡. 여기. 그리고 looting이 가능한 지역이어야 돼. 여기 아직 멀어. 좀 더 가야 되네. looting이 되는데. 그루터기. 아직도 마을 소유야? 마을이 생각보다 큰데? 된다. 사슴 있고. 지도를 봅시다. 여기 산적이 있네. 이쪽이 안전하긴 하네요. 강인가? 이거? 토끼도 있고. 사냥하기 좋겠네. 돌이 좀 없는데 저쪽으로 가야 되나? 돌 있고 나무 있고. 아, 물만 있으면 딱 좋겠는데 물이 없네. 세이지. 좀 더 남쪽으로 가볼게요. 나무 많다. 무슨 소리지? 벌 있고, 전방에 강인가? 토끼 있고, 나무 있고, 돌 있고. 어디서 물소리 들려. 지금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오른쪽에 뭐가 있어? 뭐지? 늑대 있네요. 반대로 가야 되네. 어디에다가 베이스를 차리는 게 좋나? 세이지는 뭐지? 용도가? 천인가? 여기 세이지 밭이네. 여기 먹고 사슴 있고 앞에. 어디가 좋은 거야? 어? 저기 마을도 돌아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될 텐데 너무 멀리 왔나? 이 상태로 한번 북으로 가봐야겠다. 북으로. 이게 뭐지? 이교도 재단. 헤이든 근처의 이교재단. 그들이 우리가 겪는 고통을 겪을까? 아니면 그들은 우리의 처지를 비웃을까? 쿵쿵 소리가 나. 오케이. 헤이든이야? 여기가? 일단은 물 있고 나무 있고 돌 있는데. 아씨. 이거 헤이든 거라서 물고기도 낚시 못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쯤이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근데 돌이 없다. 돌 어때? Best place 없나? Best place. 여기에 뭔가 공간이 있죠? 저기 한번 가볼게요. 북부 출신. 여기 나무 많고 돌 많고. 여기다. 어? 이거 뭐야? 바람 소리 나는 거 봐. 어? 못 올라가? 아, 이거 못 올라가. 이게 얘가 점프를 애매한 모양으로 하니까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 아, 스태미나가 없구나. 이게 아이템에 신선도가 있나봐요. 상자 있나? 오케이. 벨라이트의 마지막 유언. 나는 이 종탑의 관리인으로 그 유지와 보호를 맡았습니다. 아, 여기 처음에 나 시작했던 데잖아. 처음 시작했던 거네요. 거의 다 뒤져봤다. 벨라이트가 여기 사람 이름인가 보네. 이 게임 제목이 벨라이트인데 여기가 헤이든이야. 헤이든의 단점은 헤이든에다가는 집을 지을 수가 없고 아이템도 looting이 안 돼. 북쪽 물도 있고 나무도 있고 돌도 있고 아주 좋은데 헤이든이야. 아, looting을 못하면 일단 지어봐야겠다. 그래, 선스팁 계곡 여기다 지읍시다. 조금 위에다. 저 뭐지? 돌도 있고 바위. 어디다 짓냐? 지었어요. 이렇게 누르는 거야? 꽃이 있어야 돼? 꽃. 보라색 꽃이 있어야 돼? 이건 뭐지? 아마 지도에 찍혔나? 에이노드라.
아마하고 뭔가 있어야 되네. 이거 도족이야? 도족 아니다. 아마? 이건가? 이거다. 아마. 하나? 두 개. 아, 여기다 질 걸 그랬나? 아마. 10개는 일단 모아가야지. 세이지 있다. 인벤. 노동자 초급소. 검사 화면에서 정착 및 능력을 확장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이지. 훈제 생선. 이 버프네. 슈트. 오케이. 음식을 먹으니까 스태미너가 버프 스타일로 올라가네요. 된 건가? 됐다. 개인 오두막. 오케이. 기술 티어 잠금 해제했습니다. 드보론 유크레인이 물어보려면 내일까지 기다리세요. 일단 인벤을 정리하고 아마씨. 꽃은 안 썩는 것 같으니까 킵해놓고 얘네들은 모닥불 같은 거 못 피나? 변소, 연구대, 주택 텐트, 간단한 작업대. 이거 룰이 있나? 여기다 줘야 되나? 나무가 없어. 버섯, 나무 많네. 나무. 자, 모닥불 펴봅시다. 돌 많아. 오케이. 물고기 추가, 버섯 추가. 꼈어. 캠프파이어. 고급 스튜. 물이 필요하네. 나무가 더 있어야 되네. 일단 자고 일어난 건가? 오, 비와. 구운 버섯, 구운 생선, 구운 버섯 먹어. 구운 고급 스튜 먹어. 자고 일어나면 피 찬다고 하지 않았나? 일단은 작업도 한번 해봐야겠다. 나무, 조약돌 3개야. 나무 5개. 조약돌 3개, 나무, 나무, 됐어. 오케이. 작업대 정도까지 만들어놔야. 아마 3개. 나무 하나 부족? 일단 나무 다 챙겨가고. 도끼 정도 만들 수 있어야 돼. 오케이. 작업대 완성. 간단한 작업대. 관리. 노동자가 필요해? 간단한 도끼. 나무 6개. 나무 3개가 더 필요하네. 초반에 나무가 많이 필요하네. 도끼 만들어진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통나무. 일단 넣어놔야겠다. 나무 필요 없고, 눌러놓고, 버섯 4개 걸어놓고, 없죠. 스크롤에서 고를 수 있네요. 그 얘기는 이거는 요리고, 버려. 일단 갑시다. 밤이다. 인근 마을이 다 안 돼. 촌장한테 가봐야죠. 점프가 안 되네. 조건. 프레임 드랍 도착. 이거 촌장인가? 상인인데?
Curious times we live in, with talk of wars and rebels and such.
Stop wandering around.
오케이, 도착, 도착.
You again.
또 당신이군. 제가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기회 주세요. 실패하면 당신을 내버려둘게요. 여기서 해야 할 일이 아직 남았어요. 어제 이후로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죠.
I'll tell you what. We actually have one problem you can try to resolve.
사실 우리는 당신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물론 당신의 의향이 있다면 말이죠.
If you're willing, of course.
무슨 말씀이신지. 저 출입 이곳은 특히 산 근처가 추워집니다.
Especially close to the mountains. If we want to keep ourselves warm, we to wolf pelts, but you see a hunter into a discussion about how things should work in the village regarding payment is the traps, and the rabbit fur would be a bonus.
토끼 늑대 가죽 같은 모피. 우리는 마을에 어떻게 일을 처리해야 되는지 약간 의견이 맞지 않아요. 이렇게. 선생님 함정이고 토끼 털은 보너스. 그걸 처리해야만 제 요청을 고려드리겠습니다.
Take care of that, and then I will consider your request. Go speak with Amelie. She's a bit of a troublemaker, but her heart's in the right place, or so I have to tell myself.
아멜리와 얘기해 보세요. 그녀는 약간 문제하지만 마음은 착한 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해야만 하죠.
She has a good relationship with everyone in the village and knows
News from the kingdom? There's always something.
아멜라, 아멜리, 아멜리. 왜 이름이 똑같지? 여기 있다. 아멜리, 아멜리. 사냥하라는 줄 알았는데 사냥이 아니라 덫, 사냥꾼에 가서 덫을 받아오라는 건가?
Where?
아멜리, 아멜리 여긴데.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쟤다. 움직이지. 아멜리, 아멜리.
Greetings, newcomer. Your face is awfully familiar.
안녕하세요. 새 얼굴이시군요. 전에 만난 적 있던가요? 얼굴이 무척이나 친숙하네요. 아멜리겠죠? 장로님께서 사냥꾼 루보미르를 찾을 수 있는 것을 알고 계시다고 했어.
Ah, what can I?
루보미르?
Unfortunately, it's in the far village.
그를 찾아야 해요. 마을에서 멀지 않은 언덕 위 숲에 있어요.
Perhaps bring
그가 잔소리를 할 때 할 일이 생기도록 책을 가져가세요. 책? 위치가 가깝네. 내 집 위치네. 그럼 내 집 근처로 가다가 아까 먹은 책을 주면 되나? 걔한테? 아니면은 산적이야. 산적이 그냥 돌아다니네, 걔는.
the kingdom. There's always something.
낚싯대도 만들어야 될 것 같고. 광산. 근데 어차피 못 캐지. 그럼 이 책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여기 있다. 가까운 데 있네. 아, 얘구나. 아까 봤던 애.
What are you looking for? It's dangerous to wander around the woods alone.
무엇을 찾고 계신가요? 혼자 숲을 돌아다니는 건 위험해요.
Haven't you heard about wolves or bandits lurking in this area?
이 지역엔 늑대나 산적이 있다는 소식 듣지 못했나요?
You don't look like the hunting type, so what are you doing here?
사냥꾼 같지 않은데 여기 왜 왔죠? 장로 도브론을 잘 보냈어요. 그는 함정이 있다며 요청했습니다. 하이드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The people, of course, now they need me.
지원서 제가 필요하겠죠.
I'm not going to work with them.
저는 그들과 함께 일하지 않을 거예요.
But you don't know a thing about me or what I went through.
당신은 저에 대해 겪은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The community.
지역사회 존경받는 구성원이었고 원한다면 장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I even could have been an elder if I wanted. But they degraded me because I refused to be a slave to Ashborn's puppets.
하지만 애시번의 꼭두각시들의 노예가 되기를 거부해서 지위를 낮췄습니다.
So I left. Distance, my behavior. It's about, I'm sick.
오케이, 오케이.
You look like done. I don't know why, but I feel like you have a lot going on inside your head.
이유는 모르겠지만 머릿속에 많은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I'm willing to hear this way.
이 녀석이 나를 설득하네.
So, can we co?
같이 일로 붙거나 절로 붙거나 하구나. 아씨, 어떡해. 내가 대화 선택지를 잘못했나?
You're back. Have you
텐트? 얘 거를 지워줘야 되는구나. 일단은 나무 가지러 가야 되니까 어린 나무. 나무 먹어진 거냐? 얘는 안 되고 어린 나무. 네. 10개. 일단은 나무 10개는 됐고 통나무 2개. 통나무 자르기. 오래 걸리네. 통나무 자르기. 오케이. 아니, 2개. 아마 6개만 먹으면 돼. 풀따구 뛰러 갑시다. 저기 보이네요. 아마. 세이지도 있고. 한 6개 먹었죠. 그럼 보이는 건 다 캐고. 인벤. 사과나무 아닌가 이건? 오케이. 꿀루야. 꽉 찼어. 스태미너. 아슬아슬하게까지 달리고. 그 다음에 집을 하나 져달라는 거죠. 오케이.
any good news?
오케이. 준비됐어. 네. 저는 준비되었습니다. 당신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함정을 만든 방법과 작동 원리 알려주세요.
Let's get to it.
오케이.
Ho and you should catch it.
알겠습니다. 당신의 마을 사람들은 언제든지 세 가지 역할 중 하나에 배정될 수 있다. 노동자는 정착지에서 제작 및 생산 주문을 이해합니다. 동료는 당신과 함께 여행하며 당신의 명령을 따릅니다. 경비병은 정착지 순찰의 위험으로부터 방어합니다. 당신의 동료에게 이를 사용하여 공격, 수확, 이동에 대한 상황별 명령을 내려 명령할 수 있습니다. 당신과 당신 마을 사람들이 잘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벤토리. 동료를 일꾼으로 바꿔 건설을 도와주세요. 동료를 일꾼으로 어떻게 바꾸죠? 연구대, 연구대, 작업대하고 연구대 같이 자재 가져오기, 취소, 명령. 자재 가져오기 했잖아. 돌격, 따라오기, 대기, 돌격, 대기, 대기, 따라오기, 버섯 수확, 동료 자재 가져오기, 취소. 얘한테 음식을 넣어줘야겠죠? 걸리네. 통나무 2개.
통나무 2개. 어디야? 그다음에 마을을 만들어가는 거네. NPC들 써가지고. 인벤이 풀이어서 루팅이 안 돼. 얘를 명령을 자재 가져. 저약한 돌 수월. 연구대? 아마가 더 있어야죠. 여기 아마가 있나? 꺼내고. 아, 여기구나. 노동자, 연구대, 고용대기 중, 인벤토리, 설탕슬로, 장갑슬로, 거주주택, 협찬 음식. 그러면 내가 가서 아마를 가져오면 되겠죠? 아마. 처음 보는 꽃, 대마네. 대마. 아마가 안 보이는데? 아마다. 밤이 돼가네. 오케이. 밤 돼가네. 있다. 연구대에서 함정을 연구해야지. 이렇게. 연구되고 있는 거야? 내가 빠져야 되나? 정착지가 강해질수록 습격자를 유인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경비병과 더 나은 장비에 투자하여 그들을 물리치세요. 전초기지를 건설하세요. 하나의 정착지에만 국한하지 마세요. 지역의 다른 구석에 있는 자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모든 유용 정보를 마을 개요 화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복잡하네. 일단 자자. 일단 자. 3데이. 겨울까지 4일밖에 안 남았어. 왜 안 돼? 취소 벌목소. 마을에 가서. 간단한 작업대. 자원이 뭐지? 나무 10개. 간단한 작업대가 얘하고 얘하고 뭐가 다른 거야? 연구가 끝났다는 얘기네. 인벤토리. 작은 나무. 작은 나무. 어린 나무. 10개. 저기 이상한 광석 있다. 위치가? 오케이. 왼쪽에 산적 있나 보네요. 오케이. 함정을 단순 작업대에서 제작하여 미끼와 함께 울창한 숲에 설치하세요. 울창한 숲에 설치하세요. 몇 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내 인벤에 있는 걸로 만드네? 만들고 있어요. 두 개는 만들 수 있겠다. 횃불, 홍목 4개, 연구, 쪼꼬, 재련소, 서있는 횃불, 마을회관. 모든 마을의 중심 허브이며 더 진보된 건물을 잠금 해제하고 다른 세력에 대해 위협을 높이는 거야. 이건 뭐지? 끈? 채집 캠프. 채집 캠프. 그래서 다음에 돌, 베리 3개 나왔을 것 같은데 이제. 도끼와 같은 간단하게 신뢰할 수 있는 식사를 확보하는 방법입니다. 미끼가 필요합니다. 미끼. 일단은 베리 있다. 베리 3개였나? 아, 왜 이렇게 약해? 베리 3개. 아, 하나 먹어버렸어. 아, 있다. 그거 끝날 거고. 이거 누르고 있어야지 생산이 되나 보다. 그러니까 채식 캠프 잠금 해제됐어. 됐고. 임시본부. 훈연대 캠프파이어, 진흙 수직기와 삽, 광산 캠프. 일단은 스킬 트리가 있네. 생각보다 스케일이 큰데? 와, 오래 걸리겠는데? 일단 덫부터 깔자. 사용. 토끼가 많은데. 여기다가 하나 더 미끼 아무거나. 버섯, 아마로 아마 천도 만들 수 있을 건데. 아니, 있다. 베리. 오케이. 베리. 내놔. 하루는 지나야 되나?
인벤토리가 꽉 찼다고? 오케이. 덫을 어디다 설치했는지까지 다 보이니까 이건 좋네요. 쇼포, 로프, 통나무, 재련소, 성, 훈연대, 마을회관, 직조기, 나무, 강가, 갈대, 훈연, 도만 음식 조여고 훈연대 사용. 3개, 꿈 더 꺼내야겠네. 일단 연구하러 온다. 미서, 이거 2개, 통나무 빼고, 그만. 미서 뺐고, 돌, 나무. 요리 좀 고기를 구운, 얘는 음식을 어떻게 먹이는 거지? 이렇게. 일단은 나무, 돌, 버섯, 대마, 뭐야 이거? 좀 가까이다가 해놓을 걸 그랬나? 이 정도면 됐나? 그리고 일단 넣어놓고, 버섯 4개, 나무, 연구가 됐다. 훈연대 됐고, 로프, 청동조개, 느름나무, 쇼포. 일단 이걸 지워야 돼. 훈연대, 채식 캠프, 그다음에 변소, 그다음에 훈연대. 그러면은 지울 수 있는 것부터 지우자. 통나무 8개, 통나무 8개. 훈연. 제가 알아서 하고 있네. 인벤토리 가득. 아마 11개, 통나무 8개. 아마 8개, 통나무. 가자, 가자. 이건 뭐야? 통나무 하나 더. 통나무 6개 남았네. 작은 함정, 함정 3개 만들라는 거야? 뭐. 수리상 함정을 그래. 아, 함정을 만들어서 그냥 갖고 오라는 거구나. 내가 함정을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오케이. 인벤이 꽉 찬 거야, 맨날. 통나무 여기다 넣어라. 오케이. 함정 3개 만들라는 거죠? 연구 말고, 나무 5개. 나무는 여기다 놓고, 나무. 함정 3개 들고, 습격 위협이 증가했대. 그다음에 원식, 원봉, 나무 5개 필요해. 아, 끈이 없어, 끈. 주석. 일단, 함정 걸어가야겠네. 잡혔나 보다. 어린 나무 30개. 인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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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그렇지. 가자. 연구대 바꿀 수 없나? 다른 데로? 3개 만들 수 있지. 작은 생고기 추가. 나무 3개. 없죠? 화장실 변소? 여긴가? 통나무 2개, 나무 5개. 통나무 2개, 나무 5개. 통나무 2개, 나무 5개. 통나무 2개 갖다 주고, 나무 5개. 네. 나무 5개. 어린 나무 없나? 없네. 나무 조금 못 건드려. 여기서 끝내자. 나무가 하나요. 화강암 일단 4개. 하나가 부족해. 여기 있다. 거의 다 왔어요. 변소에다 아이템 버릴 수 있구나. 일단 자자. 음식 루팅하고 면에서 버섯도 푼 건가? 예. 3개 먹고 이제 잔다. 3일 남았어. 마을로 가서 에이든 촌장한테 가가지고 촌장이 그 함정을 3개 만들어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가죽하고 갖다 주러 갑니다.
We live in. With talk of And rebels and work
Keep going. There's no time to.
천장 어딨어?
Joy of making things is gone.
여기 있다.
You're back. Did you manage to convince him? Impressive.
오케이. 명성 플러스 30.
Unfortunately, then more from you.
함정 3개.
Take care of them. You showed me anything else?
뭐야. 더 가져갔구나. 늑대 2마리를 죽이시오. 일단 마을 사람들한테 살 수 있나 봐야겠다. 여기는 술집이고, 여기는 책 파는 애. 오씨. 다 비싸. 다 비싸.
Good day. Make it quick.
여기는 숙박이네. 농부, 물이다. 늑대를 잡으려면 화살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헝겊 쪽 개발을 하려면 이것저것 재료가 필요해서 사냥도구 파는 애가 있지 않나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여기가 마을 회관이고, 여기는 술집 같은데? 저는 이걸 사러 있습니다.
One who could help him out with some things.
여기 한 명씩 꼬드겨가지고 내 마을로 데려갈 수 있구나. 완전 민폐 아니야? 옆에다가 마을 하나 세놓고는 애들 빼가는 거 아니야? 루팅 되나? 안 되는구나. 아크우드 터너. 집 어딨어? 들어. 일단은 쟤네들 뭐야? 오, 광부인가 봐. 곡괭이 들고 있어. 이런 식으로 흩어져 있는 애들을 하나씩 꼬셔가지고 마을을 만드나 보네. 에이든 아마도 챙겨가고, 토끼고기. 고기 챙겨가야겠다. 가죽하고. 사슴도 있는데 일단은 올라가는 걸 잘 못하네. 이거 너무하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물리 엔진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네. 늑대를 죽이시오. 이거 맨날. 원시 건보. 일단 아주 씨앗 다 놓고, 단순한 끈, 직조기, 벌목소, 재련소, 벌목소 좋지. 가지 3개, 통나무 하나. 통나무 3개만 추가하면 끝나나 여기? 이렇게. 끝났나? 잘렸네요. 응? 잘린 거 맞아? 2개. 루팅 2개. 딱. 지워놓고 캠프. 작업자에게 주문을 추가하려면 자원을 선택하세요. 때리지 않아. 윌, 이끼. 일단 나무? 이건 됐고, 지을 수 있는 거. 쉬웠고, 나무, 벌목소, 나무 하나 있다. 나무 이쪽으로 들어가야죠. 곤봉이 하나 있어야 되겠는데 여기서 바로 만들 수 있지. 가지 4개. 간단한 작업 하나 더 있어야 돼. 쟤 하나 주고 인벤토리. 얘 있네? 곤봉이? 그냥 방패 만들어주면 되겠네. 됐고, 줄 직조공이 정지한다. 직조공 하는 곤봉. 강가 갈 데가 있어야 되고, 끈 단일 가당 로프입니다. 직조공이 직조공, 재련소, 도구 제작소, 정비소, 건조대, 직조공 가죽이고, 훈련 캠프, 채집, 가마솥 있는 캠프, 광산 캠프. 한 명의 농자가 이것을 사용하여 작은 지역에서 금속 광석과 돌을 채굴하고 큰 바위를 작은 덩어리를 가공할 수 있습니다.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면 금속맥 근처에 두세요. NPC가 더 있어야 되겠는데. 쓰레기 화장실. 쓰레기통이구만? 한 명 더 할 수 있고. 근데 이거 어마어마하게 복잡하네. 그러면은 내가 무슨 전투가 붙었나? 이구나. 일단은 NPC를 더 한 명 더 땡겨올 수 있어. 근데 NPC가 부족해. 집태 텐트 여기 하나, 여기 저기 하나 있고 여기다가도 하나. 지금은 이걸 지을 때가 아니야. 훈련대 캠프 채집 안 먹어지냐 왜? 얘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 나무 가갈 때 대마, 구석, 구리, 이끼, 아마, 베리 먹었네? 왜 안 움직이지? 뭐야 이거 밑에 동료 켜져 있는 거. 이끼 재련소 주석 광석만 하나 더 있으면 되는데 일단은 늑대를 잡으려면 최소한 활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쟤 데리고 갈까? 둘이서? 잡아볼까? 늑대 잡으러 가보자. 늑대가 3마리야? 잡아보겠습니다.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 한 번에 루팅 안 되나? 전투. 이제 뜨면 어떡해. 구리광석 여기서 그냥 수확을 할 수가 있네. 오케이. 전투 걸렸어? 좋았어, 좋았어. 가자. 우리, 니가 이거, 너도 만만치 않다. 오케이. 가자. 번개 치고, 늑대고기 한번 먹읍시다. 늑대, 고기, 불, 연구소에다가 구리 넣어놓고. 아, 주석이 없어. 주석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주석만 채워놓게 세팅해놔야겠다. 주석만 세팅해놓고 갑시다. 2일 남았네. 겨울까지. 익힌 고기. 털가죽, 버섯. 오케이. 재련이 되면 이제 좀 뭐가 좀 되려나? 재련이 되면은, 광산 캠프 해야지. 다음. 광산 캠프는 나무가 5개, 돌, 돌이야? 돌 5개. 자, 털가죽 갖다 주러 갔다. 스태미너가 생각보다 안 높네요. 잠자리가 불편해서 그런가? 스태미너 없는 거 같아. 재련 세운 거 끝났어. 하나지?
Work, peasants, there's no time to...
오, 가죽. 강화된 곤봉.
Come close.
늑대에 대해서.
Wait, you're back again. Surely you didn't know.
와우.
I might question your mental state for you. Anything else?
신뢰를 얻었어.
What would you like to know? This village is close to my heart.
헤이든.
I was born here, and I will likely die here.
여기서 태어났고,
My ancestors, I think my ancestors didn't have
Those peasants should be more grateful.
이 땅을 지키기 위한 군대 수배와 없는 것을.
an army or garrison to even protect this land.
그리고 우리 민족의 원칙에 따라 우리는 어떤 권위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And as per the principles of when the first usurper came, Haerndean resisted cooperating with authority.
로버트급 부경이었을 때 헤이든은 권력과의 협력 거부. 우리 마을의 거부로 호르딘과 적개심이 생겼고 갈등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Our village's refusal created animosity with Horndean, a rift that still lingers to work with. I was born, was especially when 10 years ago continue my family legacy in the future.
방금 들었던 얘기고 가족의 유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나 이름과 가게는 나한테 팔고.
If not, then my help.
오케이.
What is it?
찾은 그 동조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줄 알았어요. 그 동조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씀해 주셨나요?
Rebellion. No one uses nostalgic symbol for
또 좀 작은 것 같죠? 동전. 때는 50개. 네, 일단 끝났어. 동지의 날. 새로운 세계.
Dashboard.
뭔가 대화할 게 있나 본데? 여기 있다. 아미른가 뭔가 같은데?
How's our new Handenian doing?
오케이.
Any progress in your search?
다음에 무슨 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는데 아이디어 있나요?
I presume so I think you should work on your camp, protect Yourself.
네.
You don't want to keep living in that uncomfortable shack, do you?
불필요한 오두막에서 살고 싶지 않겠죠? 현재 문제도 여러 갖고 있습니다.
Problem with bandits. It's an opportunity to meet some of the villagers there and gain their trust.
그리고 마을 사람들을 만나 신뢰를 얻을 기회입니다. Fed straw.
Earn some coin, maybe.
돈도 좀 벌 수 있을지도요.
Even if you don't find the answers there, you'll at least gain some that sigil willing to
구리와 주석을 청동 개철로 재련하는 데 사용됩니다. 다른 추종자를 고용하세요. 명성을 세는 마을 사람들을 고용하는 데 사용하는 통합니다. 명성을 얻으세요. 마을과 일정 수준 신뢰 쌓으면 해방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wolves for the elder?
Things is gone.
That's hilarious. Actually do it. He was just trying to get rid of you.
오케이.
Something in return. You're going to help me kill the Lord of the Lowlands is in a tough situation.
오, 오케이.
So I want you.
오케이.
Let's find of the Low isn't doing enough to make things better.
우리 담당 상황 개선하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구나.
So yes, we butt heads a lot.
자주 의견이 맞지 않습니다.
That's why we have to work behind his back to help my people.
그래서 우리는 그의 등 뒤에서 일해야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Trust.
오케이.
Just deal, maybe I'll tell you more. So everyone except me, of course.
오케이.
Before we be, I want to know more about you.
저에게 가까운 사람이 살해당했고 저는 그의 집행명령이 저지대 누군가에 의해서 왔다고 생각합니다.
You've come to our village from mystify places and surprised us all, but why?
저는 그가 누구인지 알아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신에 대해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저에 대해 알고 싶으냐 너무 공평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신뢰는 양쪽에서 되는 겁니다. 오케이.
I see. Well, I hope we can help. Anything I formulate brains, and I'm not interested.
오케이.
Just hear me out. This isn't a... I've taken a token.
오케이. 퀘스트 받았네. 다른 추종자를 고용하세요. 제가 다른 추종자 같은데? 2명.
Trade your No coin, no.
야. 오케이.
The was hoping you would ask someone of your discerning nature.
오케이. 고대 신전에 있는데 지혜보고.
Would you like to hear your discovery?
오케이. 대랑 대화를 해서 목수네.
Hello.
Hoping to run into today. She believes she's found a cure for my, well, my memory has been dodgy as of late.
지역 사실을 치고 찬다고 했는데 그래서 약점 오늘 도움이 주셨죠.
So I could really herbs, village.
오래된 우물 근처에 납니다.
It's a bit of a trek and, well, I don't have the stamina I used
더 멀고 글쎄요. 저는 예전만큼 체력 없습니다. 오케이. 추적을 하면 얼마나 머냐? 대마 세이지 아마. 금방 가져올 수 있겠네. 아마 2개. 저기 아직도 말이야? 세이지 2개. 대마 7. 이쯤에 대마 있는데 일단 하나밖에 없어? 잠깐만. 다 뽀개진 거야? 아니면은 일단 베리 하나 이거 그다음에 너무 늦게 오면은 고기가 상해서 없어지나 봐요. 대마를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 하나 있네. 여기 하나 있어야 되는데 일단 네. 확실히 스케일이 크긴 하네요. 혼자 하면은 오래 걸리겠네. 동료 헤이든 150 될 것 같은데 얘부터 끝내고 목수죠. 이쯤인데 여기다. 네, 오케이.
Better, I'll build.
농사 초급서 수학 견습서 뭘 가져가야지? 수학 견습서 캐를 또 줘?
She's something of a nuisance, that girl, in the wrong.
오케이. 저는 마을에서 오래 살았습니다.
Let's see. During one battle I got hit in the head.
하지만 전투 중에 머리에 발생 상당한 부상이었습니다.
It was quite an injury. Till today I have problems with memory about that time.
지금까지 그때의 기억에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명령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Sometimes I keep forgetting about my orders.
그래서 곧 일을 쉬려고 합니다.
So,
오케이. 아, 뭔가 액션이 버벅거리는 것 같아. 점프를 하면 갑자기 slow가 걸려요. 300인데 추적, 담당한 물건. 오케이. 산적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몽둥이로 둘이 가가지고. 근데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체력이 점점점 줄지? 스태미나가?
타버린 버섯, 나무, 이렇게. 일단 재련소 이제 만들 수 있지, 참. 조약한 돌 15개? 스톤, 다섯, 여섯, 꽉 찼어. 가죽, 예. 돌, 수확, 별거 없고, 통나무, 스태미나 없어. 조약돌, 고기를 많이 먹었는데도 돌이 더 있어야겠는데? 이건 다 버섯이고, 스톤. 루팅할 거 많긴 하네요. 위치는 잘 잡은 것 같아요. 한참 걸리네. 청동구리 주석, 연료, 구리광석. 여기다가 내가 뭐 하는 것 같은데? 여기다 뭐 하는 거야? 여기다 놨네? 6개. 나무, 나무, 오케이. 관리, 구리개철. 이랬어. 뭔가, 너는 재료 넣는 데가 없네? 이상하게. 구리 철개. 그래서, 로프, 주석 개철, 주석. 오케이. 아, 로프가 문제네. 강화된 곤봉. 우리 하나의 목수망치. 마을 구조물 짓는 데 사용됩니다. 무기로 사용하면 비효율적입니다. 뭔데? 청동, 이렇게 투형 망치, 영상 삽으로 진흙을 모으는 데 사용. 작은 지역에서 금속 광석과 돌을 채굴하고 큰 바위를 작은 덩어리를 가공할 수 있습니다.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면 금속맥 저에 두세요. 다 익은 거야? 일단은 로프 3개는 없네. 건물을 더 회관 지어야 되나? 가죽이 10개. 가죽? 벌목소 지었나? 얘는 채집. 벌목소 안 지었네. 벌목소. 연구하다 말았구나. 안 들어가죠. 자네? 겨울이 곧 오는데. 아, 여기 위치 되게 불편하게 해놨다. 변소. 여기에 광산도가 필요하다. 나무 10개. 안녕하세요, 우지님. 네, 이것도 조금 인슈라디드처럼 생존형 게임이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건설형 게임 스타일이에요. 시뮬레이션 게임 조금 비슷하게 마을 만들고 촌장되고 그런 류. 그리고 주변에 이제 적대 세력이 있어가지고 걔들 싸우면서 이제 땅 따먹기 식으로 세력 늘려가고요. 생각보다 맵이 커요. 이제 이만큼 했어요. 아, 뭔가 프로그램이 문제가 있네. TTS 기능이 안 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